제가 중국 쌀라 무뼈 닭발 엄청 좋아하잖아요. 직접 만들어봤어요. 일단 무뼈 닭발을 한번 씻어주고 월계수잎이랑 미림, 생강 넣고 푹 끓여줘요. 그리고 양념은 고추기름을 만들어야 되는데요. 그 전자레인지 한 삼십 초씩 짧게 짧게 돌리면서 확인해주다가 양념을 부어주고 한번 먹어봤거든요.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. 짜란! 그렇게 완성된 중국 쌀라 무뼈 닭발. 영상이 날라가서 다행히 남겨놔서 다시 찍습니다. 영상이 왜 날라갔을까? 짜잔! 제가 만든 쌀라 무뼈 닭발. 약간 차갑게 먹는 맛이 있거든요. 음, 쌀라 무뼈 닭발의 매력은 뭐다? 신맛이다. 꼭 식초를 넣으셔야 돼요. 음, 쌀라 무뼈 닭발의 중요한 맛 세 가지. 식초, 생강, 마라. 음, 이 세 가지만 잘 들어가면 쌀라 무뼈 닭발이랑 똑같아요. 이거 레시피 제가 제대로 계량해서 갖고 올까요? 음, 이야. 음.